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총 열한 개 동입니다. 아, 정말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어, 이렇게 도로도 안 깔려 있었는데 어, 정말 단지 내 도로도 다 정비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어, 주차장 같은 경우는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예, 보시게 되면은 어, 필로티가 있는 동이 있는가 하면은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지하가 있는, 예, 그런 주차장도 있고요. 벙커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주차장. 동마다 주차장 타입이 조금씩 다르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열한 개 동으로, 그리고 정말 동마다 타입이 다 다릅니다. 정말 오셔서 보시면은 정말 시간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여기 현장만 보시게 되면은 정말 타입 여러 가지로 다 쓰리룸, 포룸, 복층, 테라스까지 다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는 주차장이 좀 벙커, 벙커처럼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총 열한 개 동으로, 어, 굉장히 대단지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제가 쓰리룸, 포룸 영상 각각 한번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일 호는 쓰리룸 타입, 이 호는 포룸 타입입니다. 저는 쓰리룸 타입 한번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어, 삼 층은 쓰리룸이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 층 쓰리룸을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신발장은 정면에 세 칸, 어, 이렇게 정면에 키 큰 장으로 이런 식으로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측편으로 키 큰 장으로 두 칸이 또 별도로 수납하실 수 있게끔 위아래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우산꽂이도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가운데는 매립 선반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 세 칸, 세 번째 칸은 전신 거울입니다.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어, 층고가 좀 높아요. 그래서 수납 공간 요 위쪽도, 어, 위쪽도 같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부트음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화이트 톤으로 시공이 돼 있네요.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돼 있네요. 어, 들어오면은 복도식 구조네요. 그리고 어, 여기 이쁘게 유리장이 다섯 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입구에 바로 유리장이 다섯 칸이 별도로 또 수납 공간이 있으니까 이 공간도 수납 공간으로 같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복도식 구조 우측은 깔끔하게 타일로 마감을 쳤고요. 왼쪽 편은 어, 보시면은 친환경 페인트 도장에 wainscoting으로 고급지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층고가 굉장히 높다 보니까 우와 소리 나옵니다. 와, 인테리어도 화이트 화이트 하니까 집이 무슨 궁궐 같은 느낌이 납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팬트리 공간도 있네요. 자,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넓은 거실이고요. 그리고 네, 이쪽 뒤쪽으로 주방 공간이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와, 생각보다 인테리어가 화이트 화이트 그리고 이렇게 골드 포인트를 주다 보니까 좀 고급진 느낌이 조금 들어갑니다. 자, 여기 현장 일단 거실부터 보시면은 어, 앞쪽이 막힐 수가 없습니다. 이 도로를 부시지 않는 한은, 예, 도로를 부시지 않는 한은 평생 막힐 일이 없겠죠? 아, 이렇게 여유롭게. 근데 향이 이제 동향, 이쪽은 서향, 예, 이렇게 동서향으로 이쪽 가운데가 북향이거든요. 이쪽 모서리 부분이 북향이어서 동서향으로 해서 오전 오후에 그래도 햇살 잘 들어오는 집이니까 앞에 뭐 막히고 그런 게 없습니다. 이쪽도 막히는 거 없어요. 예, 이쪽도 막히는 거 없습니다. 그래서 뻥뻥 뚫려 있는 느낌을 가져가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양창 구조로 해서 앞쪽에는 어, 이렇게 창호가 준비가 돼 있고 아치형으로 어, 이쁘게 또 햇살 잘 들어오게끔 인테리어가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네, 여기 아트 월, 여기 뭐 아트 월 이쪽으로 쓰셔도 되고요. 콘센트는 양 옆으로 다 준비가 돼 있으니까 어, 소파짜리, 아트 월짜리 편하게 위치 잡으셔도 좋을 것 같네요. 이쪽 보편적으로 타일 쪽을 아트 월 많이 사용을 하시죠. 그리고 생각보다 멀어요. 거실랑 이 소파 자리하고 어, 소파 자리는 뭐 육 인용 소파 편하게 놓으셔도 되겠죠. 이 생각보다 멉니다. 이 거실 폭이 어마무시하게 넓어요. 오 미터가 넘습니다. 거실 폭이 굉장히 넓은 오 미터 넘는 거실 폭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편안하게 거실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어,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네요. 상부장, 하부장 다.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에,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에서 식사를 하실 수도 있지만 좀 불편해요. 그래서 수납 공간으로 그냥 만들어 놓고요. 요 앞쪽으로 식탁 자리를 하나 만들어라 하고 식탁 등이 앞으로 빠졌습니다. 그쵸? 식탁 등이 좀 앞으로 빠졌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육 인용 식탁 하나 편하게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삼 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입니다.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돼 있고요. 어, 인덕션 쓰기 싫은데 하시는 분들, 어, 여기 가스 밸브 시공도 돼 있어요. 편안하게, 예, 가스레인지 교체해서 활용도 가능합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졌고요. 환기창 준비되어 있어서 거실창하고 맞바람 칠 수 있게끔 준비해놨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에도 일 구짜리 인덕션이 준비가 돼 있어서 조금 보조 주방처럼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요리 같이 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기본 옵션으로는 식기세척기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네, 여기 밥솥짜리 강파 오븐이 들어갑니다. 강파 오븐 들어가고 밥솥은 갖고 오셔야 돼요. 밥솥은 저희가 준비해드리지 않습니다. 대신에 냉장고는 저희가 드려요. 자, 냉장고 세트로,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세트로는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니까 냉장고는 안 갖고 오셔도 됩니다. 대신 세탁기 건조기는 갖고 오셔야 됩니다. 자, 안쪽으로 다용도실, 안쪽에 보일러실, 수도배관, 세탁기 건조기를 왼쪽으로 준비하시고요. 바깥쪽은 재활용품 편안하게 쌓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넉넉하게, 어, 준비가 되고 있는 주방과 거실 사이즈 생각보다 넉넉합니다. 그리고 방, 생활 공간인 방은 다 복도 쪽으로 준비가 돼요. 주거 공간은 앞쪽으로, 방들은 복도 쪽으로 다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팬트리 공간 아까 보셨죠? 예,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자, 팬트리 한번 보시게 되면은, 어, 생각보다 작은 편의 팬트리 공간이 아니에요. 여유롭게 팬트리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팬트리도 여유롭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자녀분들 창고처럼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옷장, 아니면 간식 같은 거 넣어놓으셔도 좋을 것 같네요. 자, 안방 왼쪽에 안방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안방에 에어컨 당연히 들어갑니다. 안방이 어 맞는데 욕실이 어 안방이 아니네요. 전 여기가 안방인 줄 알았는데 어 일단은 잠시 뒤 <laughs> 보여드릴게요. 안방이 이쪽인 것 같습니다. 욕실이 없어요, 안방에. 자, 안방에, 아니, 방이 너무 커서 안방인 줄 알았어요. 자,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돼 있고요. 각방 온도 조절기 들어갑니다. 자, 안방입니다. 안방. 안방은 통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어, 나쁘지 않은 사이즈로 그래도 드레스룸 공간, 뭐 화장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편안하게 화장대는 화장대로 쓰시고요. 그리고 드레스룸 공간, 환기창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긴 합니다. 예, 이 화장대가 있어서 그렇게 넓지는 않은데 드레스룸 공간, 화장대 같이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거기다가 네, 이쪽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방 사이즈 준비가 되네요. 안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요.
안방 사이즈가 삼천오백에 어, 삼천오백에 삼천삼백 정도 나오네요. 삼천육백, 삼천사백 살짝 안 되죠. 어, 여유롭게 안방은 넉넉하게 열한 자 넘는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까지 화장대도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욕실. 자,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대신에 매립 선반으로 독립적으로 샤워할 수 있게끔 파티션까지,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거의 메인 욕실급 사이즈로 부부 욕실이 준비가 되네요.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까 보셨던 두 번째 방, 전 여기가 안방인 줄 알았습니다. 자, 두 번째 방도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고요. 자, 두 번째 방 사이즈는 여유롭습니다. 왜냐? 자, 보시게 되면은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드레스룸 공간이 부족하신 분들, 아, 붙박이까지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 안방인 줄 알았어요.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많아서. 자, 안쪽으로는 깊숙하진 않습니다. 안쪽으로는 깊숙하진 않은데 그래도 수납 공간 붙박이 세 칸 시공돼 있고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까지, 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여유롭게, 거기다 방 사이즈까지, 방 사이즈까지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방도 한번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수납 공간이 좋아요. 두 번째 방은. 자, 삼천오백입니다. 예, 저는 안방인 줄 알았어요. 이래서 삼천오백에 이천팔백 사이즈로 두 번째 방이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활용하시고요. 수납 공간은 드레스룸 공간, 붙박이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 자, 방은 총 세 개입니다. 입구 옆쪽으로 준비가 되고 있고요. 세 번째 방 에어컨 각 방마다 당연히 들어가고요. 어, 여기도, 어, 방은 통으로 준비가 돼 있는데 그래도 붙박이가 들어갑니다. 예, 여기 붙박이 세 칸으로, 어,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어요. 근데 안쪽으로 깊숙하진 않습니다. 안쪽으로 깊숙하진 않아요. 그래도 세 번째 방에도 붙박이가 시공이 돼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예, 무난하게, 대신 방 사이즈가 좋아요. 예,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삼천백에 삼천백에 이천육백, 어, 폭이 좀 좁, 좁네요. 이천육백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삼천백에 이천육백 사이즈, 거기다 붙박이 세 칸 시공이 되어 있는 마지막 세 번째 방이었습니다. 그래서 방마다 붙박이가 다 있어서 괜찮네요. 그리고 요 앞쪽 공간도 같이 활용하세요. 어, <laughs> 앞쪽 공간도, 이 수납 공간도 복도에 아까 보셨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 보시게 되면은 요 복도 끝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메인 욕실입니다. 복도 끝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메인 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어, 일반 샤워기, 그리고 코너 선반 대신에 매립 선반으로. 일반 샤워기면 뭐다? 욕조가 들어갑니다.
파주는 보편적으로 일반 샤워기 시공을 잘 안 합니다. 거의 해바라기 샤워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해바라기 샤워기가 없으면 일반 샤워기면 욕조를 시공을 많이 해요. 거기다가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어, 메인 욕실은 욕조가 시공이 돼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에 평생 막힘없는 뻥뻥 뚫려있는 view까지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삼 층은 이미 나갔어요. 네, 이 층이 남았습니다. 이 층 남았으니까 그래도 오셔서 좋은 집 꼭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